특히 아무래도 남성분들의 경우에 하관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도 많으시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경우 저작근이 발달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면서도 가성비 좋은 시술이 바로 보톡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 피부과전문의 손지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 보톡스, 남성분들을 위한 보톡스 총정리, 아무도 모르게 잘생겨지는 효과적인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넓은 얼굴, 이중턱, 그리고 이마 미간의 주름. 요즘은 그루밍이라고 해서 남성분들도 꾸준히 뷰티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자기관리도 정말 잘 챙겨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가성비 꿀 남자 피부과 보톡스 시술 추천 부위 및 피부과가 처음이신 남자분들도 받기 좋은 보톡스 부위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럼 여성분들은 보시면 안 되나요?
사실 여성분들에게도 꿀팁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함께 시청해주시면 여성분들도 알게 모르게 예뻐지는 효과적인 꿀팁을 얻으실 수 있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각턱 보톡스는 언제부터 맞을 수 있나요? 어릴 때부터 시작해도 괜찮나요?
사각턱 보톡스는 가장 익숙하시면서도 쉽게 시도해 볼 만한 부위인데요. 보톡스가 꼭 연령대가 높은 어르신 분들을 위한 주름 개선이나 노화 방지용 주사만이 아니라 V라인을 만들거나 턱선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무래도 남성분들의 경우에 하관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잘 때 이를 간다든지 또한 운동을 좋아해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경우 저작근이 발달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슬림해 보이기도 하고 V라인과 턱선을 잘 살려줄 수 있는 효과적이면서도 가성비 좋은 시술이 바로 사각턱 보톡스입니다. 프로 헬슬러 분들이시라면 꼭 고민해 보시면 좋습니다. 큰 걱정이나 부작용에 대한 우려 없이 맞고 나면 사람들이 젖살 빠졌냐며 또 살 빠진 거 아니냐며 요즘 운동하냐며 슬림해졌다는 이야기를 듣기 좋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를 많이 갈거나 턱관절 장애가 있는 분들의 경우에 젊은 나이의 환자분들께서도 치과나 피부과에서 시술을 추천을 하는데요. 3에서 6개월 간격으로 맞아주시면 점차 해가 갈수록 간격이 좀 더 벌어져도 근육이 크게 발달하지 않아서 점차 간격을 벌리면서 주사 시술을 해도 될 정도입니다. 시술 후에 볼패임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요. 보톡스를 한다고 모든 분들이 볼꺼짐이나 패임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이전의 영상을 꼭 참고해 봐 주시고요. 보톡스도 어린 나이, 청소년기 나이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이 크고 넙대대하거나 이중턱이 심할 때 침샘 보톡스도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침샘 보톡스도 남성분들께서 해보시면 좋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침샘 보톡스는 보통 귀밑샘 침샘 보톡스를 하기도 하고, 특히 이제 정면에서 보았을 때 얼굴을 축소할 때 사각턱 보톡스를 맞았는데도 여기 귀 앞쪽 부분이 불룩한 분들이 계세요. 요런 침샘이 발달하는 원인은 다양한데요. 보통 음주나 흡연, 자극적인 음식이나 지나친 폭식, 그리고 과식 등 남성분들 뿐만이 아니라 물론 여성분들 중에서도 침샘이 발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이 더 흔히 침샘이 더 잘 발달하시는 것 같고요. 이중턱, 알고 보니 지방이 아니라 침샘이었다? 모든 사람이 필요한 건 아니고 필요한 사람과 필요 없는 사람이 나눠지게 되는데요. 거울을 보시고 혀를 입천장에 밀어붙여서 하면서 목 근육을 튀어나오게 한 상태에서 턱뼈 안쪽 부위를 만져보게 되시면 약간 덩어리지는 것 같은 결절이 만져지게 되는데요. 그 크기가 클수록 침샘 보톡스를 맞았을 때 효과가 좋게 되고요. 크기가 작거나 만져지는 게 없는 경우에는 침샘 보톡스보다는 다른 지방분해 레이저나 지방분해 주사, 리프팅 레이저 등 다른 해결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침샘 보톡스의 주의사항으로는 침샘 분비가 줄면서 입이 마르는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요. 입 마르는 현상이 심해지다 보면 입냄새가 더 심해지는 것 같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따라서 그런 부작용이 없도록 용량을 조절을 해서 시술하게 됩니다. 아주 드물게는 보톡스가 침샘 주변으로 확산이 되고 퍼지면서 다른 주변 근육에 영향을 미쳐서 불편감을 초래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 후에 필요한 경우에만 집중적으로 적절한 용량으로 시술을 진행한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나 할아버지 같은 어르신들을 보면은 남자들은 특히나 이마에 가로 주름이나 미간, 내천자 주름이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이마, 미간, 콧등, 그리고 눈가, 즉 상안 부위의 보톡스도 경우 여성분들에 비해서 피부가 좀 두껍고 주름도 잔주름도 생기지만 좀 더 깊은 주름으로 점차 주름이 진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무래도 표정을 많이 짓거나 찌푸리는 습관이 있는 경우, 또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침침해서 더 인상을 쓰시는 남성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상안부 보톡스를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미 많이 깊어진 주름이나 또 가만히 있을 때도 눈에 두드러져 보이는 주름의 경우에는 보톡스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필러와 같은 다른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스킨 보톡스가 워낙에 효과가 좋다고들 하는데 남자에게도 효과가 좋을까요?
1년에 3번이면 충분! 모공이 작아지고 피부가 매끈해지는 스킨 보톡스. 아무래도 피지의 양도 많고 모공도 넓은 편인, 그리고 좀 여드름성 흉터 등이 많으신 남성분들에게도 스킨 보톡스를 해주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피부 좋은 사람은 이거 꼭 합니다. 진짜 피부가 안 늙는 것처럼 효과가 좋아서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는 스킨 보톡스. 사실 보톡스는 워낙 이제 오래된 약물이기도 하고 다양하게 많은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데이터도 많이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2002년 FDA에서 미간주름 치료로 승인을 받은 후에 전 세계에서 각광을 받고 있고, 또 주로 얼굴 주름을 개선하면서 동안 페이스를 완성하기 위해 사용이 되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발달된 턱 근육을 개선하거나 종아리 라인을 개선하는 등 바디의 여러 부위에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또한 보톡스 시술 시에 근육의 힘을 떨어뜨려서 주름이 생기지 않게 미리 예방을 해주기도 하는데, 단순히 주름 개선 외에도 스킨 보톡스, dermatoxin 방식을 활용하게 되면 피부 광택, 얼굴 크기 축소, 리프팅 등 전반적인 부분에서 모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피부 항노화에 대한 보톡스의 효과에 대한 연구를 하나 들여다보면 38세 일란성 쌍둥이 자매를 대상으로 꾸준히 보톡스 반복 시술을 받은 쪽하고 그렇지 않은 쪽의 주름을 평가한 연구가 있는데요. 한 사람은 14년 동안 매년 2, 3회 보톡스 시술을 받았고, 또 한 사람은 13년간 단 2번만 시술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결과 보톡스를 꾸준히 맞은 쪽이 주름뿐만이 아니라 피부 결과, 피부 탄력에 있어서 훨씬 젊어 보였다는 점입니다. 결국 보톡스는 다양한 연구 결과 모공 수축, 피부 잔주름 생성 억제 등에 도움이 된다고 밝혀져 있고, 또 피지를 억제해서 여드름과 지루피부염과 같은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최근에는 보톡스에 대한 또 새로운 발견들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스킨 보톡스 시술이 남성분들을 포함해서 탈모 치료, 그리고 흉터 치료, 그리고 여드름 치료에도 실제로 활용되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남성분들이 받아보면 좋은 보톡스 4가지, 사각턱 보톡스, 그리고 침샘 보톡스, 상안부 보톡스, 그리고 스킨 보톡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흔히 보톡스 시술 후에 발생하는 부작용에 대해 걱정을 하시면서 시술을 꺼리시는 경우도 있으시지만, 결국 보톡스는 효과가 사라지면 또 부작용도 해소되고 보톡스의 양을 조절해서 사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막연한 거부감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남녀노소 개별적으로 다른 특성에 맞춰서 시술 계획을 정교하게 세워야 하고, 정품 정량을 준수해서 숙련된 피부과 전문의와 또 세밀하게 시술을 해서 또 안전성과 시술 효과를 높이는 것이 좋겠죠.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 피부과전문의 손지희였습니다. 다음에 더 알찬 지희톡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